통기성 최고 폴로 셔츠 3종 필수 아이템으로 여름을 쿨하게 보내요. 이거 진짜 좋아. 너도 여름에 옷이 몸에 착 달라붙어서 짜증났지? 그런데 스타일도 포기 못하겠고 그렇다고 불편하게 입을 수는 없잖아. 그래서 내가 완전 강추하는 게 있어. 바로 남성 캐주얼 폴로 셔츠 여름용 통기성 자수탑이야. 너무 편해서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상쾌함에 깜짝 놀랄 거야. 이게 다 통기성 좋은 소재 덕분이지. 그리고 자수 장식 보자마자 나 완전 반했어. 한층 더 스타일리시해 보인다고 해야 하나? 어떤 이벤트나 그냥 일상에서도 입고 나가기 딱 좋아. 진짜 편안함과 멋스러움 둘 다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폴로 셔츠 꼭 한번 입어봐야 해. 너한테 찰떡일 거라고 확신해. 여름에 스타일 고민 진짜 많잖아? 나도 그랬는데 이번에 완전 대박인 셔츠를 발견했거든. 바로 남성 레트로 스트라이프 폴로 셔츠 반팔 M에서 3XL인데 이게 여름 패션의 끝판왕이야. 빈티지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이라 어디에든 잘 어울리고 소재가 시원해서 더운 날에도 걱정 없고 사이즈도 다양해서 누구든지 딱 맞는 핏을 찾을 수 있더라. 내가 여름 내내 입었는데 친구들이 다 멋있다고 어디서 샀냐고 난리였어. 너도 이 셔츠 하나면 올여름 스타일링은 문제없을걸? 꼭 한번 입어봐. 여름 스타일 완성템 찾았어. 남성 슬림핏 폴로 셔츠 코튼 여름 패션 탑인데 진짜 물건이야. 한여름이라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서 더위 걱정 안 해도 돼. 옷에서 통기성이 이렇게 중요하다니 감탄했어. 특히 이 셔츠는 스트레치 소재 덕분에 하루 종일 입고 다녀도 활동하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 여행 갈 때나 친구들이랑 모임 갈 때 이거 하나면 스타일 고민 끝나고 완전 멋지게 보일 수 있어. 편안함과 멋 둘 다 챙길 수 있는 필수템이라서 추천 안 할 수가 없어. 너도 이 셔츠로 올여름 스타일 제대로 즐겨봐.